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십오 절로 삼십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살아가는 동안에 살아가는 힘이 필요합니다. 이 힘은 여러 종류에서 옵니다. 자기가 성장한 가정도 될 수 있고, 자기가 공부한 것, 전문 지식, 직장, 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뭐 여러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 모든 것들을 움직이게 하는 가장 중요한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바로 사랑의 힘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자기 형 에서를 속이고 장자권을 뺏고 그래갖고 도망쳐 인생이 되어서 타향에서 살 때 그가 살 수 있도록 그의 삶을 붙들어 준 것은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이 사랑의 힘으로 야곱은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이 사랑을 소유하기 위해서 기꺼이 십사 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을 라반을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 십사 년이라고 하는 가치가 있었습니다. 우리를 지켜주는 사랑, 우리가 살 수 있는 힘을 주는 이 사랑, 그 사랑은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야곱이 이 대가를 치렀습니다. 먼저 그가 칠 년 동안 일을 했는데 그가 정말 결혼하게 된 사람은 라헬이 아니라 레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 다시 칠 년을 더 일을 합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에게는 정말 지속적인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의 사랑은 진실된 사랑이었습니다. 라헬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그는 또다시 칠 년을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배웁니까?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사랑은 대가를 치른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딸과 아들, 하나님의 백성 가정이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지속적인 사랑입니다. 우리가 또 죄를 짓고 허물이 있고 우리가 실수를 했어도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오면은 우리에게 그 영원하신 그 사랑을 계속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으로 사랑으로 승리하시고 여러분의 일터, 가정, 그 삶 속에서 사랑으로 싸우시고 사랑으로 이기시고, 그래서 정말 이 사랑의 값을 치른다. 그 다음에 이 사랑의 대가가 있고 지속적인 사랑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의 삶, 가정, 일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